문재인 정권 때 이게 기가 막힌 사실이 하나 나왔어요. 최근에.
네, 네.
중국 관련돼서 파고들면은 또 문재인이에요.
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문제가 되는 것은 문재인 정권이 서해 불법 구조물을 확인하고도 이 년 흘려보냈다는 겁니다.
네.
어떤 내용이죠?
아, 이게 이미 중국이 서해의 불법 구조물을 마-, 이제 설치를 계속 시도를 해왔고 설치를 했었습니다.
음.
근데 이천이십 년에 문재인 정권에서 이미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이것을 공식적으로 공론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충분히 문재인 정권이면 그럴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 당시에 문재인 청와대 고위 인사가 사드 안보 기밀과 한미연합훈련 기밀을 우리가 한미연합훈련을 하기 전에 사전에 중국 측에 제공을 했다는 사실이 국정원과 감사원에 의해서 전부 다 밝혀졌어요. 이미 이런 사실이 밝혀진 상황에서 그들이 공공연하게 청와대에서 간첩행위를 했다고 저는 봅니다. 간첩죄가 지금 개정이 되지 않아서 그렇지 중국 관련도 처벌할 수 있다면 이들은 간첩죄를 저지른 거예요. 청와대에서 간첩죄를 저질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또한 마찬가지의 맥락에 있습니다. 서해에 불법 구조물을 설치를 했다거나 하려고 시도를, 하려고 시도만 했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청와대가 몰랐을 리 없고 문재인 청와대가 몰랐을 리 없고 문재인 청와대 외교안보 담당자들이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의적으로 외면을 했기 때문에 이게 공론화되지 않고 알려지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자, 그리고 참 여러분들 지금 요즘 흐름을 전국을 보시면은 정말 곳곳이 썩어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네.
문화계에서도요 지금 난리가 났죠.
음. 네.
뭐 노벨 문학상 수상 한 것까진 좋습니다. 음. 근데요, 이 한강이라는 작가 본인이 노벨 문학상 수상자의 뭐 거기서 그치는 거지 정치인입니까?
음.
아니면은 민주당 뭐 국회의원이에요? 윤 대통령 파면이 보편적 가치 지키는 일이다? 보편적 가치에 대해서는 누가 정의하고 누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기준은 어디에 있는 거죠? 최근 여론조사 보면, 여론조사 보면요, 윤 대통령 탄핵 기각되어야 한다가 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사십 퍼센트의 국민들은 보편적 가치를 몰라서 윤 대통령을 지켜야 된다 이러고 있는 겁니까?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국민들은요?
음.
이 뭡니까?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그리고 아, 제가 이 한강 얘기하기에 앞서서 지금 이제 서해 불법 구조물을 중국이 설치하고 있는 상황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십이월에 우리 탄핵 정국 때를 복귀를 하셔야 되는 것이요.
음. 네. 네네. 음.
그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일 차로 탄핵안이 본인들이 통과를 못 시켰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일 차 탄핵안 내용 안에 한미일 외교 협력의 탄핵의 사유이고 북중러에 부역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탄핵의 사유인 것처럼 그들이 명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나중에 논란이 또 됐었는데 그 과정에서 온갖 무슨 김어준의 선동이니 한동훈의 선동이니 이런 것들이 함께 있으면서 이 차 탄핵안이 친한 한동훈과 관련해서 이제 내부의 기회주의자 세력이 공간을 내주면서 어, 결, 결국에는 강행 통과가 되어버렸어요.
그렇죠.
근데 이런 상황이 있으면서 그때 중국에서 공식 입장을 뭐라고 냈습니까? 중국의 공영 언론들이 뭐라고 했냐면 뭐 서울의 봄이 왔다는 둥 그런 식으로 내정 간섭 같은 발언들을 많이 했거든요.
음. 예.
그러면서 지금도 계속해서 탄핵이 되어야 하는 것처럼 입장을 지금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대통령에 대한 어, 탄핵 소추안이 통과가 되고 나서 대통령이 불법 구속이 되느냐 마느냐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우리의 그 여러 가지 복잡했던 상황들 속에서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십이월에 이들이 또 서해에 불법 구조물을 설치하려고 했다는 것이 또 확인이 됐어요. 그리고 또 십이월 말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요. 중국인 무비자로 입국한 중국인 관광객이 제주공항, 지금 어, 그 제주공항은 지금 국가 보안시설로 분류가 되는데 또 드론으로 무단 촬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었어요. 지금 대통령이 직무가 정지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우리나라 안보 위협이 중국에 의해서 계속 발생하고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래서 저는 지금은 국민의힘에서 지금 중국의 불법, 서해 불법 구조물 설치에 대해서 뭐 우리가 대안을 내놓아야 된다 또는 입장을 밝혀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은 나오고 있지만 일월부터 진작 나왔어야 됩니다. 지금 내일 모레 사월이에요. 지금 일월에 진작 이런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보도가 된 직후에 저는 바로 조치를 했어야 되는데 이제 와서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도 너무 느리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음.
최소 두 달 이상 느렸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그리고 이 문제를 인지를 했다면 더 강력하게 입장을 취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근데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중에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의원들 데리고 가서 시진핑한테 머리를 조아렸다라는 상황이 저는 큰 문제였다고 보고요. 우원식 국회의장 정도면 분명히 이 사실에 대한 인지는 했을 텐데 그럼 시진핑을 만났으면 이 문제에 대해서 정면으로 항의를 하고 와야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또는 국회의장에게 우리가 기대하는 역할이거든요.
그렇죠.
이런 이야기 했다는 거 기사 한 줄 없었고 가서 에이펙 참석해달라 라고 가서 굴종하고 또 돌아왔습니다. 굴종하고 뭐 비싼 밥술이나 먹고 돌아왔겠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 다 잘못된 거예요.
음.
에이펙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 뭐 중국이 참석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참석하지 말라고 하십시오. 다른 나라들이랑 그러면 교류하지 말라고 하세요. 그런 식으로 할수록 중국만 더 고립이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할 때 뭐 중국과 뭐 경제적으로 우리가 종속성이 있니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왜 그거를 종속관계로 생각을 합니까? 그리고 그동안 중국에게 경제적으로 종속될 수 있도록 했던 것이 어느 세력입니까? 노무현 세력, 노무현 정부 때부터 일 대일로 정책에 나라를 내어주고 차이나머니에 잠식시켰던 관료 집단들, 여의도 기득권 집단들이 이 지경으로 만든 겁니다. 그럼 지금이라도 국민 여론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이라면 그 부분에 대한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 확실하게 문제를 짚어야지. 어? 우리는, 우리 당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들조차도 우원식 따라가서 시진핑한테 시진핑한테 머리 조아리고 이렇게 정신없고 시끄러운 와중에 해외 출장 그냥 갔다 온 겁니다.
중국 쫄래쫄래 가고 있고.
그것도 다 혈세로 다녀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정말 지금 어디서부터 우리가 바로잡고 고쳐, 나, 고쳐 나가야 할지 감이 안 잡힐 만큼 나라가 엉망인 상황이 되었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어서 한강 얘기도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지금 어, 한강 <laughs> 작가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제가 이것도 제가 계속해서 이번 주 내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납득이 되지 않는 지점은 지금 이 사람이 어떻게 보편적 가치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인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강 작가가 지금 노벨상을 받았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굉장히 뭐 추대받고 있잖아요. 특히 좌익 진영에서 영웅 대접을 받고 있는데 이 사람이 쓴 소설의 내용이 보편적 가치와 맞닿아 있습니까?
음.
보편적 가치를 아는 사람이 그런 식의 내용을 과연 작성을 할까요? 저는 그래서 본인이 보편적 가치를 운운할 위치에 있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어, 그리고 우리가 하나는 각성을 했으면 하는 것이 어디서 무슨 노벨상을 받았든 받지 않았든 그것은 우리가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노벨상을 받았다고 해서 남들이 다 읽는다고 해서 꼭 그 작품을 우리가 소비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갑자기 영웅이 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한강 작가가 지금까지 내놓았던 작품들의 몇몇만 보더라도 저는 프로파간다적인 성향이 다분하다고 생각이 들고, 어, 채식주의라는, 채식주의자라는 책은 저는 뭐 굳이 다 읽어보지도 않았습니다만은 전 그런 내용 자체도 가족 해체주의라거나 사회 혼란을 야기하기 위한 어, 프로파간다의 일종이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근데 이런 작품에 대해서 어, 상까지 주면서 이런 과정에 있어서 그런 이념들이 확산될 수 있도록 했다라는 것이 참 어, 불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무슨 작가들이 한 사백 명 정도가 한 줄 성명으로 무슨 탄핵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내놨는데, 참 작가들이 지금 소설가잖아요. 한강 작가만 하더라도.
네.
그러니까 긴 글을 지금 수백 장의 긴 글을 쓴 사람들이 한 줄로 저렇게 썼다라는 것은 저는 그만큼 탄핵을 인용을 해야 할 이유에 대한 설명을 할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한 줄씩 쓴 내용들 보면 그냥 감정에 그냥 벅차올라 있어요. 그리고 그런 내용들 보면 평등사회 이룩하자. 그러니까 멘트 자체가 북괴가 민노총의 지령준 멘트와도 상통하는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엄연한 헌재 압박입니다.
네.
헌재가 알아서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작가들이 재판관입니까?
음.
법에 대해 뭘 압니까?
음.
예?
그, 그것도 그렇고요. 작가들 사백 명이 무슨 이야기를 하든 그것이 아직까지도 사회적으로 파급력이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는 것이 저는 대단한 오만이라고 보는데요.
음.
어, 과거와 같이 이름 알려진 누군가가, 어, 예술계에 있는 이름 알려진 누군가가 정당성도 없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정치적인 주장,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때 당시에 정우성이 뭐라 그랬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에게 반말하면서 뭐 내려와 나와 이런 식으로 쇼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선동당하면서 그게 멋지니만 이런 이야기가 있었지만 더 이상 그런 식의 선동은 통하지 않는다.
내려와.
따라서 이번에 뭐 작가들이 사백 명이 했든 사천 명이 했든 저는 의미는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과반 이상의 국민을 굳이 숫자로 치환을 하자면 절반이라고 했을 때 이천오백만 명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데 반대하고 있는 사백 명이 무슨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그 방향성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또한 헌재가 재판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한강 작가든 어느 작가든 본인들의 입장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재판 과정은 원리 원칙에 근거해야 되는 것이고 지금 그들이 통, 날치기로 통과시킨 지금 날조된 탄핵안의 내용에서 지금 본인들이 내란죄를 주장하면서 탈, 이제 통과를 시켜놓고 나중에 내란죄를 빼버렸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이 안은 각하가 진작되었어야 하는 것이 맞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 절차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기각 결과라도 나와야 된다라는 것이 지금 공통된 입장이고 또한 이것이 원리 원칙에 근거한 겁니다. 정치적 편향성이 아니에요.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계속 편향성에 지금 본인들이 심취해서 주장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탄핵 반대를 하는 근거가 원리 원칙에 기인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감정적 선동을 하면서 원칙을 훼손하려는 이런 움직임들은 우리가 이제는 절대 조명을 할 필요도 없고 사실 저는 비평할 가치도 없을 만한 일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